녹화도 바로 올려야 돼서 열한 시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두 번째 경기 시작됐고요. 네, 매번 또 루나네요. 자, 일단 다섯 시 하솜대디 휴먼입니다. 자, 그리고 열한 시 만두 암흑동맹입니다. 네, 만두 암흑동맹. 색깔이 굉장히 비슷하지만 종족이 다르다는 거 굉장히 다행이죠. 네, 색깔이 굉장히 비슷하네요. 아, 내 이름은 아바타. 아바타님 어서오세요. 바로 나가버렸네요. 자, barracks 짓고 있는 하솜대디 휴먼. 자, 그리고 하솜대디 휴먼은 굉장히 빨리 peasant 가고 있지만 대각선이라서 이서치 불가피해 보이고요. 아직까지 war camp 안 올라가고 있는 만두인데요. 올리나요 이제? 네, 좀 늦게 올라가나요? 아, 멀티인가요? 설마? 야, 깡도 좋네요 만두님. 예, 앞마당 선멀티 가져갈 것 같습니다. fast 멀티입니다. 야, 포트리스 바로 올라가죠. 예, 빠른 fast 멀티 가고 있는 만두 암흑동맹. 굉장히 깡있게 가겠네요. 깡다구가 좋아요. 자, 그리고 하솜대디는 예, barracks 완성 이후에 바로 트레이닝 그라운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이분도 좀 예, 최대한 빨리 러스런트 뽑겠다는 뜻이죠. 이러면 굉장히 좋죠. 예, 정찰 가기만 하면 개이득인데 일단 한번 보도록 하죠. 자, war camp 두 개 동시에 올리고 있고요. 자, 러스런트 먼저 뽑기 때문에 굉장히 빨라요. 네, 러스런트 굉장히 빠릅니다. 자, 일단은 하솜대디가 러스런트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자, 일단 거기다 패머린 거 보면은 아, 일단 멀티 checking은 먼저 안 하고 있죠. 예, 멀티랄 거를 생각을 전혀 안 하고 있어요. 자, 일단 진영 파악 먼저 파악하고 있는 하솜대디 휴먼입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놈슬레이브 보이면서 예, 만두도 예, 내려가고 있고요. 트레이서 팬티 게이득 씨디키 찾음. 씨디키는요 구글에 다 돌아다닙니다. 네, 엘씨디가 아니라 씨디 스페이스가 아니라 그 뭐죠? 데몬이죠, 데몬. 데몬 툴로 돌립니다. 자, 보죠. 왜 하필 트레이서 팬티죠? 네, 트레이서 팬티가 되고 싶다는 건가요?
자, 러셀런트가, 예, 곧 있으면 나오죠. 자, 일단 오크파이터가 그래도 많이 뽑혔네요. 야, 그래도 오크파이터가 많이 뽑혔어요. 자, 러셀런트가 바로 달려야 될 텐데, 일단 버서커 빨리 빨리 가야죠. 네, 버서커 빨리 빨리 가고 있고요. 자, 놈슬레이브 먼저 잡혔고요. 자, 올라갑니다. 일단 하솜대디 굉장히 빨리 올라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크파이터가 굉장히 많이 쌓였습니다. 자, 일단 부랴부랴 스파이더 타워 올리고 있는 만두 데몬입니다. 자, 일단 중부능선까지 넘어갔고요. 러셀런트. 자, 러셀런트가 건물 안에 오히려 들어가서 견제를 해야 될 텐데, 자, 일단 스파이더 타워부터 깨줘야죠. 자, 버서커 빨면서, 자, 일단 놈슬레이브를 잡아야죠. 놈슬레이브. 야, 이거, 이거 괜히 무리하는 거 아닌지. 예. 놈슬레이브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자, 러셀런트가 견제 계속하고 있지만 좀 부담스러워요. 체력이 반피 이상 떨어졌기 때문에. 야, 이렇게 fast 멀티 허용하면은 답도 없는데요. 자, 하솜대디는 놈슬레이브를 잡아야죠. 예, 이제 빨피예요. 예, 취소하고 그냥 지으면 그만이거든요. 야, 이거 피해 못 주면서 이러면 하솜대디가 굉장히 불리하죠. 예, 러셀런트 정말 쓰레기 같네요. 아, 십 분 활용을 못했어요, 하솜대디가. 예, 좀 깊숙하게 들어가서, 예, 놈슬레이브 좀 괴롭혀줬어도 좋았을 텐데, 아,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네, 너무, 예, 헛발질 너무 많이 했어요. 러-, 러셀런트가 역시 멍청하게 생겨가지고, 네, 얻어만 맞고 cleric한테 찡찡거려가지고 힐 다시 채운 모습이고요. 자, 로리아나까지 떠가지고 이거 이제 더 이상 들어가는 거 무의미합니다. 네, 괜히 들어갔다 러셀런트도 쳐맞아요. 예, 더 이상 들어가면 안 됩니다. 하손대디님 후일을 도모하셔야 돼요. 예, 이거 잘하면 오크파이터한테 당할 수도 있어요. 예, 괜히 들어가셨다면은 무리하시면 안 돼요. 아, 이거 오크파이터한테 들켜가지고 일단 진영 파악 됐고요. 자, 만두는 그냥 수비할 것 같아요. 자, 하솜대디님 무리하면 안 됩니다. 아이고, 또 무리하면 안 돼요. 이거 로리한테 멀티샷 두들겨 맞으면 답도 없어요. 아, 왜 무리를 하시죠? 괜히 이거 안 될 거 알면서. 네, 안 될 거 알면서 시도하는 건 굉장히 무모한 짓입니다. 예.
오캠프가 벌써 다섯 개째 늘어났네요. 예, 엄청난 자본력으로 이제 물량 생산 들어가겠죠. 병력 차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하섬대도 이제서야 앞마당 멀티 가져가고 있고요. 자, 믿을 건 cleric과 셀린일 텐데, 자, 셀린, 네, 오십 퍼센트 완료됐네요. 이 게임 보는 재미 레알 미쳤다. 재미없다는 건가요? 자, 이러면서 열두 시 멀티 준비하고 있는 만두 암흑동맹입니다. 자, 만두 지금 가죠. 야, 병력 굉장히 많아요. 자본력 앞세워서 다크엘프 부대 내려갑니다. 아, 이거 셀린 나오기 전까지는 답이 없는데 일단 셀린이 도착할 때쯤이면 완성되겠네요. 예, 재밌네요. 세 시간 시청 중 감사합니다. 예, 유튜브에도 많은 영상 있으니까 많이 놀러와 주세요. 자, 일단 들어오는데요. 자, 앞마당 멀티 완성되기 전에 아, 두들겨 맞을 것 같은데 일-, 일단 언덕 위에서 싸워주는 모습이고요. 자, cleric이 힐 빨고 있어서 야, 그래도 수비되는 모습. 자, cleric이 굉장히 많은 건 그나마 불행 중 다행. 자, 일단 셀린까지 나온 모습이고요. 자, 일단 다크엘프 부대가 예, 대가리 쪼개주고 있고요. 자, 러슬런트 혼자 깝치면 안 돼요. 자, 일단 벌, 벌써 야, 이거 러슬런트 쓰러지면 야, 다행히 자, 피 다시 채워주고. 자, 셀린이 뒤에서 때려주고 있고요. 언덕에서. 자, 일단 언덕에서 싸워줘야 될 것 같고. 자, 언덕에서 싸워주고 있는 자, 셀린이 언덕에서 그래, 그나마 싸워주고 있고요. 자, 일단 힘 먼저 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셀린이 뒤에서 지원 사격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빨리 이거 지켜주러 빨리 내려가야 될 텐데요. 예, 이거, 이거 못 지키면 피해 상당합니다. 빨리 내려가서. 아, 일 점 사로 지금 앞마당 멀티 못 지켜냈고요. 야, 이거 굉장히 안타깝네요. 지금 일 점 사 당하고 있는 러슬런트. 러슬런트, 아, 길막 당해가지고 러슬런트 쓰러집니다. 야, 이거 진짜 러슬런트 쓰레기 같네요. 진짜 인공지능이. 예, 거의 원시인급 우가우가예요. 자, 일단 앞마당 멀티까지 깬 상태여서 예, 느긋하게 올라가도 안 올라가도 되는데, 자, 슬슬 올라가고 있는 만두 암흑동맹의 다크엘프. 자, 일단 이제 셀린만 남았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내던져버리네요. 예, 이 병력 없어도 나는 이길 수 있어 하면서 만두님 그냥 병력 던지고 예, 그냥 로리 하나만 살리고 내, 내려 올라갑니다. 다시. 어쨌든 피해 줄 만큼 줘서 충분히 개이득이에요. 자, 이러면서 만두는 아홉 시 멀티 가져가고 있습니다. 예, 그냥 자원 소모해주면서 십 알리겠다는 뜻이겠죠. 예, 지금 열두 시 멀티도 돌아가고 있고요. 야, 뱀파이어까지 올라간 모습이고요. 야, 뱀파이어 황사 공격 들어갈 수도 있겠는데요, 이거. 자, 일단 cloaking 배우고 있네요. 자, courtyard 올라갔나요? 예, 일단 courtyard는 올라갔네요.
예, 킹덤 언더 파이어에서는 죽은 영웅은 다시 뽑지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살릴 때 제대로 살려야 합니다. 있을 때 잘해야 돼요. 예, 있을 때 잘해야 돼요. 자, 일단 peasant 세 마리 붙여주면서 빨리 앞마당 멀티 가져가는 모습이고요. 멀티 차이가 심해서 답이 없음. 예, 멀티 차이가 좀 심하긴 하죠. 예. 우리 하섬대디님이 좀 이기는 모습 좀 봤으면 좋겠는데, 아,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예. 하지만 이분 근성이 좋아요. 예, 계속해서 단련하고 있어서 옛날에 봤던 것보다 실력 굉장히 많이 쌓였거든요. 예, 언젠간 한번 첫 승을, 예, 이기는 날 방송에서 좀 봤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스카우트 벌룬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일단 꼼꼼하게 다리를, 예, 쉘터로 막아주는 만두 대문이고요. 아, 워캠프 굉장히 많이 올리고 있죠. 예. 야, 워캠프 굉장히 많네요. 일곱 개까지 올라가나요? 여덟 개죠? 예. 자원 어쩔. 두 배 차이로는 안 해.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보면서, 아, 진짜 안타깝습니다. 자, 일단 테크 트리는 더 이상 안 올라가고 있는 하선대디. 예, 최후의 보루로 엘븐 레인저 뽑고 있는데요. 엘븐 레인저도 몸빵할 유닛이 있어야, 예, 좀 빛을 발할 텐데. 야, 지금 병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예, 뱀파이어 cloaking까지 들어간 상태고요. 이거 막을 수 있을까요? 일단은 바리케이트 치고 있고요. 가드 포스트 지은 것까지는 굉장히 좋아요. 이거 막으면 대박인데 막을 수 있을까요? 자, 셀린과 릴리의 대결. 자, 릴리 뚝배기 깨집니다. 이러면 자, 신경 잘 써줘야죠. 자, 일단 blacksmith, 자, 일단 예, 챔버 블러드에서 업그레이드 다 때려줄 건 때려줬네요. 아처가 굉장히 세긴 합니다. 자, 일단 뒤에서 엘븐 레인저 때려주고 있고요. 자, 가드 포스트 계속 수리하면서 수비 어떻게 어떻게 해주고 있어요. 팜은 깨졌지만, 자, 수리해줘야죠. 수리해줘야죠. 자, 수리해주면서, 야, 막아주나요? 야, 그래도 하섬대디, 야, 가드 포스트 수리하면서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예, 죽질 않아요. 예, 가드 포스트가 피가 안 달아요. 예, cleric의 힐 마냥, 야, 피가 쭉쭉 차고 있습니다. 예, 굉장히 좋습니다. 야, 그래도 경기 그대로 밀리지 않고 어떻게 어떻게 버티게 하고 있습니다. 하섬대디. 예, 그냥 수명 연장이에요. 예.
이러면서 영웅 뽑아주면 좋을 텐데 영웅 갈 생각을 전혀 안 해주고 있는 하솜대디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자, 이쯤 되면 영웅 뽑아야죠. 그렇죠. 릭블러드 뽑아주고 있는 예, 만두 데빌입니다. 예, 영웅 나오면 대가리 그냥 쪼개집니다. 자, 놈슬레이브 버려주는 건가요? 자, 일단은 버려주는 게 아니라 일곱 시 멀티까지 가져갔었네요. 거의 전지역 멀티 가져가고 있습니다. 예, 서부전선을 거의 다 먹었죠. 야, 이러면서 야, 쉘터로 예, 세 시 멀티 견제하고 있고요. 예, 하솜대디는 뭐 생각할 수가 없네요. 뭐 병력도 없고. 야, 멀티 찍은 예, 이제서야 이제 로드캐슬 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여섯 시에는 오크파이터가 두 눈 시퍼렇게 키고 있고요. 릭블러드 나오면 이거 경기 끝날 수도 있습니다. 자, 오크파이터 껍데기 업그레이드 했나요? 어딨죠? 챔버 블러드 팔았나요? 야, 이거, 이거 삼삼업 되면 이제 껍데기 업그레이드까지 됩니다. 오크파이터 굉장히 많은데요. 자, 또 한번 가고 있는, 예, 만두 데빌입니다. 자, 내려갑니다. 이거 또 막을 수 있을까요? 오지게 또 막을 것 같은데. 자, 일단 릴리가 빨피네요. 자, 갑니다. 바리케이트 오지게 쳐놨는데, 엘븐레인저까지 뒤에서 공격해주고 있고요. 자, 셀린이 레벨이 몇이죠? 십삼이네요, 벌써. 자, 자, peasant 대기하고 있고요. 자, 쉘터, 팜까지 지금 지켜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 오크파이터가 붙어주면서, 자, 가드 포스트 이거 지켜야 돼요. Guard post! Guard post! 예, 가드 포스트 수리 오지네요. 자, peasant 피해 만만치 않고요. 야, 릭블러드까지 도착해서 이제 어렵겠네요. 한 방 때리면 가드 포스트한테 한번 붙어야죠. 예, 아이고, 가드 포스트도 깨지면서 오크파이터 부대에 이기지 못하고 병력 밀리고 있네요. 야, 지지 눈물을 흘리면서 예, 지지치신 하솜대디 결국 만두님이 예, 두 번째 경기도 가져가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